나는 오랜만에 장모님을 찾아뵙기로 했다. 장모님은 반가운 듯 환한 미소로 나를 맞이하셨다. 윤서방, 오랜만이네. 날씨도 좋은데 우리 드라이브라도 갈까? 나는 장모님의 제안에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차를 몰고 한적한 시골길로 들어서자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고요하고 평온했다. 이렇게 조용한 곳에 오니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장모님은 창밖을 바라보며 살며시 미소 지었다. 그렇죠? 이런 곳에 오면 생각도 정리되고 마음도 가벼워지잖아요. 나는 느릿하게 차를 몰며 장모님의 표정을 힐끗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무언가 말하지 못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저기, 산길로 들어가 볼까요? 장모님의 조용한 목소리가 마음속 깊이 파고들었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차를 좁은 산길로 몰았다. 차 한 대 겨우 지나갈 만한 오솔길을 따라 들어가니 작은 공터가 나타났다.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은 그곳은 너무나 고요하고 평온했다. 공터에 차를 세우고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다. 윤서방, 여기 정말 좋네요. 장모님의 목소리는 조금 떨려 있었다. 나는 그녀의 시선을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 순간 서로의 감정은 이미 선을 넘어버리고 있었다. 침묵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이미 하나가 되어 있었다. 눈빛이 말을 대신했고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이 이어졌다. 윤서방, 이러면 안 되는 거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멈추려는 듯했지만 우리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길을 걷고 있었다. 공터의 고요한 바람은 서로의 마음을 더욱 가까이 이끌고 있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오늘이 처이모 생일이라고 모두 영천으로 놀러를 가자고 하여 나도 따라 나섰다. 아내가 운전을 하면서 한마디 한다. 벌써 날이 약간 어둑해지며 어둠으로 물들기 시작하고 있었다. 마당 안까지 차가 들어간다. 시골이다 보니 집도 단층 주택으로 지었는데 크고 마당도 상당히 넓다. 주위는 온통 과수원으로 둘러져 있었다. 우리가 들어가자 처이모와 처이모부가 반갑게 맞이한다. 하지만 시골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어딘가 모르게 시골 안악 냄새를 많이 풍기고 있다. 벌써 마당 한쪽에서 술과 음식이 차려져 있고 과수원에서 일하는 인부들과 술판이 벌어져 있었다. 우리는 집 안으로 들어가 간편한 차림으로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왔다. 윤서방, 우리 집에 처음이지? 앉아서 한잔해. 처이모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잔을 따라주었다. 어느덧 해가 완전히 지고 달빛이 마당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다. 이모부와 인부들은 자리를 뜨고 이제는 우리만 남아 조용히 술잔을 나누고 있었다. 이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나는 정중하게 한 잔을 올리며 살짝 미소 지었다.
이모, 오늘 같은 날은 더 예쁘게 입으시지 그랬어요. 아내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맞아, 치마로 갈아입으면 훨씬 예쁠 텐데. 장모님도 한마디 거든다. 그래요, 이모님. 한번 갈아입고 나오시면 더 아름다우실 거예요. 나는 장난스러운 분위기에 맞춰 말을 거들었다. 이모는 살짝 머뭇거리다가 미소를 지으며 집 안으로 들어갔다. 잠시 후 이모는 우아한 치마 차림으로 나왔다. 와, 이모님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나는 놀란 듯 조용히 감탄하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달빛이 그녀의 모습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호호, 고마워, 윤서방. 이모는 살짝 부끄러운 듯 미소를 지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밤이 깊어질수록 달빛은 더욱 밝아지고 우리는 마당의 조용한 공기를 함께 느끼고 있었다. 이모님, 전 피곤해서 잠깐 쉬러 들어갈게요. 나는 조용히 자리를 일어나 집 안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나는 물을 마시기 위해 주방으로 나가 잠시 달빛 아래 담배 한 모금을 내쉬었다. 그러나 고요한 정적을 깨는 듯한 물소리가 어디선가 들려왔다. 나는 자연스럽게 그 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다. 우물 옆 창고 쪽에서 들리는 은은한 물소리와 함께 그곳에는 예상치 못한 누군가가 서 있었다. 이모님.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살며시 속삭이며 그녀에게 다가갔다. 나는 창고문을 조용히 닫고 불을 켰다. 은은한 불빛 아래 창고 안은 과일 상자로 가득 차 있었다. 여기 정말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모는 조금 당황한 듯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윤서방, 여기서 뭐 하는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모의 목소리에는 알 수 없는 떨림이 담겨 있었다. 나는 말없이 바닥에 널려있던 박스를 모아 깔았다. 그저 잠시 쉬기 위한 공간을 만들 뿐이었다. 여기 잠시 앉아서 쉬시죠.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며 자리를 권했다. 이모는 살짝 머뭇거리더니 결국 조용히 앉았다. 윤서방, 오늘 밤은 정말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모는 달빛을 등진 채 나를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다. 나는 그녀의 눈빛 속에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이모님, 저도 그래요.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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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기분이에요. 조용한 창고 안 서로의 마음은 이미 선을 넘어가고 있었다. 말없이 이어지는 눈빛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이 순간 우리만 알고 있으면 되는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이모의 목소리는 마치 마지막 선을 넘으려는 듯 조용히 떨리고 있었다. 나는 작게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눈빛을 피하지 않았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창고 안의 공기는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다. 윤서방, 이 일은 우리 둘만 아는 거야. 이모는 살며시 속삭이며 나를 바라보았다. 눈빛 속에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후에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네, 알겠습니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조용히 대답하며 그 순간의 감정을 가슴에 깊이 새겼다. 이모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가던 내 마음은 여전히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마당에는 달그림자만이 길게 늘어져 있었다. 오늘은 장모님이 우리 집으로 이사를 오는 날이었다. 아내는 내색하지 않았지만 크게 반대할 이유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누구보다 이 상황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숨기고 있었다. 장모와의 비밀스러운 순간들이 떠오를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나는 더 이상 이 감정을 혼자서 감당할 수 없었다. 장모님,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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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집으로 돌아온 나는 장모님과 마주 앉아 조용히 입을 열었다. 무슨 일이야, 윤서방. 갑자기 표정이 왜 그래? 장모님의 눈빛은 내 머뭇거림을 감지한 듯 조심스럽게 나를 바라보았다. 제가 요즘 계속 고민이 많습니다. 차라리 연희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고 깨끗하게 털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말에 장모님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그건 절대 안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장모님의 목소리는 살짝 떨리고 있었다. 나는 머리를 숙이며 조용히 말을 이었다. 하지만 이렇게 계속 마음을 숨기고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이제는 연희에게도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떳떳하게 살고 싶습니다. 장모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잠시 침묵에 잠겼다. 윤서방, 그건 절대 안 돼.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장모님의 목소리는 마치 스스로를 설득하려는 듯 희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장모님의 눈을 피하지 않고 다시 한번 결심을 드러냈다. 장모님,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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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음을 이해해 줄 겁니다. 장모님의 눈빛은 잠시 흔들리더니 결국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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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방, 제발 신중하게 생각해줘. 너무 늦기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장모님의 말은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는 듯 조용히 울려 퍼졌다. 나는 장모님의 말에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걷고 있었다. 비밀의 문을 열어버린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이후 나는 친구 정호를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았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너 장모님과 그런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정호는 깜짝 놀라며 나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그는 곧 표정을 가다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내가 아내한테 솔직하게 털어놓고 설득했던 방법이 있어. 내 상황도 비슷하니 잘 생각해봐. 정호의 말에 나는 새로운 결심을 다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퇴근 시간이 되자 나는 가게에 들러 아내와 함께 집으로 향했다. 여보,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표정이 왜 그래? 아내의 물음에 나는 잠시 멈칫했다. 나는 아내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여보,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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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저녁 무렵 아내와 함께 아파트 상가에 있는 호프집으로 들어섰다. 평소와 다르지 않은 공간이었지만 내 마음은 오늘따라 더 무거웠다. 자기야, 오늘은 그냥 한잔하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는 내 표정을 살피며 의아해했지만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무슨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얼굴이 왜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나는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사실 장모님 이야기야. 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자 아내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엄마가 왜? 아내는 잔을 내려놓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장모님, 아직 젊으시잖아. 이제는 혼자 외롭게 사시지 않게 뭔가 결정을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재혼이라도 시켜드려야 하지 않을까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눈길을 피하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내는 잠시 침묵에 잠긴 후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을 조금씩 꺼내놓기 시작했다. 사실은 며칠 전 낮에 집에 잠깐 들렀는데 장모님이 너무 외로워 보이셨어. 나지막한 목소리로 이어지는 내 말에 아내는 눈빛이 흔들리며 나를 응시했다. 그런데 그 순간 나는 장모님이 혼자 외롭게 지내는 걸 그냥 두고 볼 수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말끝을 흐리며 나는 조용히 시선을 피했다. 무슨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의 물음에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럴 수가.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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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이 있었어? 아내의 목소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떨리고 있었다.
연희야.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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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자로서 외로웠을 거야. 나는 모든 것을 고백하듯 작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나는 그 순간 장모님의 눈빛을 외면할 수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는 입술을 깨물며 조용히 고개를 돌렸다. 그럼 엄마가 그런 마음을 품고 있었던 거야? 아니야. 장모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어. 그저 우리가 너무 가까워진 순간이었을 뿐이야. 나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그날의 순간을 떠올렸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려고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깊은 혼란이 묻어 있었다. 나는 그저 말없이 잔을 비우며 조용히 숨을 삼켰다. 연희야, 이제는 장모님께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시간이 흐르며 우리 사이의 공기는 무겁게 내려앉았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다. 거실에는 나, 아내, 그리고 장모님 세 사람이 무거운 침묵 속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셋을 감싸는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다. 침묵을 깨뜨린 아내의 한마디, 엄마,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지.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의 떨리는 목소리가 조용한 거실을 가득 메웠다. 장모님은 잠시 입술을 깨물더니 부드러운 미소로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고 우리를 키우느라 재혼도 하지 않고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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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아내의 눈가에는 살짝 물기가 맺혀 있었다. 엄마만 괜찮다면 내가 허락할게요. 아내의 말에 장모님의 눈빛이 흔들렸다. 정말 그래도 되겠니? 연희야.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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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장모님의 목소리는 희미하게 떨리고 있었다. 아니에요, 엄마. 엄마가 행복하시면 그걸로 된 거예요. 고맙다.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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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장모님의 눈가에도 잔잔한 미소와 눈물이 맺혔다. 그 순간 장모님과 나는 아내 몰래 눈빛을 주고받으며 살며시 미소를 지었다. 여보, 그래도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내가 정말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아내의 눈을 피하며 조용히 물었다. 괜찮아. 엄마를 위한 일이잖아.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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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표. 아내의 말은 내 마음을 더 무겁게 했다. 연희야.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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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맙다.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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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표. 장모님의 목소리는 감사와 안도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거실을 환하게 비추었다. 그 빛 아래에서 우리의 새로운 삶이 조용히 시작되었다.